어른을 위한 동화 침묵의 몫. 다온의 사과밭은 마을에서 가장 풍요로웠습니다. 가을 햇살 아래 수천 개의 붉은 보석이 나뭇가지마다 완벽하게 매달려 빛나고 있었죠. 자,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따는 거예요. 다온은 인부들에게 밭의 가장자리 줄과 나무의 제일 높은 가지에 달린 사과는 남겨두라고 당부했습니다. 인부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왜 저 좋은 열매들을 그냥 두나요? 돈으로 따지면 꽤 큰 몫인데요. 다온은 대답 대신 미소 지었습니다. 그 몫은요, 눈에 보이는 장부에는 적을 수 없는 이익이랍니다. 해가 지고 밭은 고요해졌습니다. 다온이 남겨둔 몫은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며 밭과 세상 사이의 조용한 약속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언덕 너머 조용한 오두막에 사는 시내는 어둠이 완전히 깔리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가진 것이 적었지만 마음은 고요했습니다. 서두르는 법이 없었죠. 시내는 조심스럽게 다온의 밭 경계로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밭의 주인에게 폐가 될까 늘 가장자리만 맴돌았습니다. 그녀의 발소리는 풀잎보다 가벼웠습니다. 시내는 남겨진 사과들을 발견했습니다. 높아서 닿지 않았거나 작거나 가지 끝에 매달려 있던 것들. 그것은 배려가 남긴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몫이었습니다. 그녀는 필요한 만큼만 조용히 광주리에 담았습니다. 먼 창가에 홀로 앉은 다온은 이 모든 것을 어둠 속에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빛을 켜지 않았고 문을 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몫이 제 역할을 하는 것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다온은 밭의 경계에서 작은 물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시내가 두고 간 강물에 달아 반들반들해진 하얀 조약돌이었습니다. 몫은 감사라는 이름으로 되돌아온 것입니다. 다온은 알았습니다. 가장 풍요로운 수확은 사과 상자의 숫자가 아니라 이 조약돌이 남긴 침묵의 계약이며 보이지 않는 경계를 건너는 따뜻한 마음의 왕래라는 것을요.